안녕하세요, 여러분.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사 점 육 버전이 다가오고 있고 많은 분들이 아를레키노를 소망하며 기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녀의 출시 이후로 혹은 그에 못지않게 인상적인 시간 동안 그녀를 위해 저축해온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 사 점 육의 첫 번째 반까지 오늘부터 얼마나 많은 원석을 모을 수 있는지 살펴봅시다. 이를 통해 개인적으로 아를레키노를 얻기 위해 얼마나 저축하거나 농사짓기를 해야 하는지 좋은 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원석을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일일 보상 사 점 오에서 남은 이십이 일과 사 점 육의 첫 번째 반에서 남은 이십일 일로 총 사십삼 일입니다. 사십삼 별표 육십은 무려 이천오백팔십 원석입니다. 이제 이벤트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. 사 점 오에는 총 두 개의 이벤트가 남아있으며 총 팔백사십 원석을 줍니다. 보통 우리는 첫 번째 반에 하나의 메인 이벤트와 하나의 작은 이벤트를 가지고 있어 총 천사백이십 원석을 줍니다. 그래서 둘을 합치면 이천이백육십 원석입니다. 참고로 사 점 육에서는 고로도 공짜로 주어집니다. 여기에 추가하고 싶었어요. 샵 리셋으로 넘어가 보면 사 점 오에서 하나, 사 점 육의 첫 번째 반에 하나, 총 열 개의 소원 혹은 천육백 원석이 있습니다. 사 점 오에서 두 번의 어비스 리셋과 첫 번째 반에 하나가 있으며 십일 층을 마지막으로 삼아 우리는 천삼백오십 원석을 얻습니다. 사 점 육 라이브 스트림에서 삼백 원석, 버그 수정 및 유지보수에서 육백 원석, 캐릭터 테스트 런에서 팔십 원석, 각각 사십씩 있습니다. 사 점 육에는 큰 지도가 있으며 이 버전이 이 아크 동안의 마지막 폰테인 맵 업데이트이므로 리신의 샘과 일곱 신의 동상이 최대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. 당연히 이 보상들은 개인마다 다름으로 추가하지 않겠지만 이것만으로도 스무 번의 소원을 기대해도 좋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추가한 것 같아요. 뭔가 빠뜨렸거나 잘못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래서 총합은 약 팔천칠백칠십 원석 혹은 오십사 점 팔 개의 소원입니다. 솔직히 탐험 퀘스트 같은 것들을 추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반만으로 이 정도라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외된 원석들을 추가한다면, 즉 퀘스트 같은 것들을 말하면 일반 플레이어는 쉽게 육십에서 예순다섯 개의 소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하드코어 플레이어라면 칠십에서 칠십오 개 혹은 그 이상을 말할 수 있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상이 사 점 육의 첫 번째 반에서 기대할 수 있는 원석에 대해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러는 김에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세요.
오. 알림도 켜서 아무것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